안녕하세요. 파산관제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개인 채권자가 있는 경우 주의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판사님이 쓰신 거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사채업자나 금융기관은 금전의 대여를 전문적으로 하는 채권자들이죠. 프로들이죠. 법률 지식도 많죠. 파산면책 절차의 업무에 업무적으로 대응할 줄도 안다. 제가 예전에 한 십 년 됐을 거야. 됐을까요? 한 십삼, 사 년? 음, 지금 같으면 안 하는데 그 당시에 어떤 분이 이제 아들 선생님이셨는데 자기 아들이 이제 하도 뭐 개차반이에요. 개망난이야. 사업하면서 막 많이 말아먹고. 근데 감옥에 들어가 있으니까 그 합의를 해주려고 캐피탈에서 한 이, 삼억을 땡깁니다. 자기 그 보증금을 담보로 전세 보증금이 한 뭐 한 이, 삼억 될 테니까. 그래서 캐피탈에서 두 번에 걸쳐서 뭐 일억 육천, 육천, 그래서 한 이억 이천을 이제 땡기는 거죠. 채권 양도의 방식으로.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그 이미 그 어르신이 그 당시에 상당히 어떤 채무가 많은 상태였기 때문에 음, 그게 뭔가 좀 부인권 대상이 아닌가 약간 좀 잘못 생각했죠, 사실은. 캐피탈에서는 자기네 돈 주면서 담보로 잡은 거에 불과한데 동시적 교환행위로 봐야죠. 아무튼 그 당시엔 좀 이상한 생각이 들어서 그거를 부인권을 행사를 했는데 어, 그 상대방은 이제 뭐 답변서 쓰는 거 보니까 어떤 여자분이 나왔는데 지식이 상당합니다. 아마 누구한테 도움을 받을 수도 있지만 말하는 거라든가 이런 변론하는 걸 보면 뭐 변호사 진짜 뺨치는 것 같아요. 상당히 훈련이 돼 있는 것 같아. 지금도 그 엠메이드 데브인가요? 거기 지금 사행위 소송에서 자주 만나죠. 그리고 거기는 이제 한 삼십 대 초중반 되는 분들을 직원을 아마 이사, 이사는 아마 대표이사의 어떤 뭐 좀 측근 같은 분을 한 친인척을 했는지 그런 분들이 법정에 나오고 서면은 또 따로 쓰는 사람이 있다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파산면책에 업무적으로 대응할 줄도 알죠. 시스템이 돼 있죠. 또한 이들은 결국 자기 채권이 면책되더라도 이미 받은 이자로 보충하거나 적절한 회계 처리 등으로 손, 뭐 결손 처분한다 그러죠. 대손충당. 손해가 거의 없을 수도 있습니다. 워낙 또 채권 자체가 싸게 사는 거죠. 사실은 뭐 몇 프로 안 되게 살 수도 있고요. 그러나 채무자의 친구, 직장 동료, 친족 등 금전 대여를 영업을 하지 않는 개인 채권자 중에는 타인으로부터 금전을 차용하여 채무자에게 대여하였는데 참 채무자가 파산에 이른 바람에 자기도 경제적으로 곤란한 이런 예가 있죠. 그래서 다른 대부분 채무자에 대해 좋지 않은 악감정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법원이 채무자 신문 또는 채권자 집회에서 자칫 채무자에게 동정적인 태도를 보이면 이들 채권자는 채무자에 대한 악감정을 법원으로 전가시켜 법원의 중립성, 공평성을 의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판사는 법정에서 가장 어려운 게 이제 뭐 경청을 하되 뭐 중립성이죠. 기회도 공평하게 줘야 되고요. 발언의 기회도 비슷하게 줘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떤 특정한 사람을 두둔하는 듯한 인상은 상대방으로부터 뭔가 어휴 이거 좀 불공정하다는 인식을 줄 수가 있죠. 그래서 그 판사라는 직업이 상당히 어려운 직업이죠. 사실은 뭐 변호사의 그냥 한 사람 위한 싸움닭처럼 해서 뭐 말이 되건 안 되건 돈을 주니까 물론 어느 정도 이제 뭐 좀 품위 있게 해야 되지만 그냥 뭐 열심히 하죠. 그냥 막 물어뜯고, 그쵸? 뭐 거짓말도 하고 막 안 좋은 모습 많이 보이죠, 사실은. 변호사라는 직업의 어떤 특성이 그렇죠. 왜? 자기 의뢰인을 대변해야 되니까, 그쵸? 뭐 점잖게 뭐 할 수는 없죠. 그쵸? 법원은 채무자 신문 또는 채권자 집회에서 이들 채권자에게 최대한 발언 기회를 주고 불복 절차 등 채권자의 절차적 권리에 대하여 자세히 설명해주는 배려도 필요하다. 이렇게 함으로써 이들로부터 유용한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현행 서울회생법원의 실무는 채권자가 음, 서면으로 이의를 할 기회는 얼마든지 줍니다. 근데 법정에서는 발언은 이제 한 번 정도 줍니다. 뭐 몇 분 정도 주죠. 음, 본인이 할 일, 채무자나 아니면 사건에 대해서 본인의 어떤 하소연이든 아니면 뭐 지적이든 뭐 억울함을 호소하든 아니면 채, 채무자에 대한 비난이든 적정한 선을 지키는 선에서는 한 번 정도 기회를 주고, 두 번 출석할 때는 이제 기회를 주지 않고 서면으로 내, 내도록 판사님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게. 음. 채권자가 와서 결정적인 제보를 하는 경우는 있습니다만 이제 점점 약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예전에는 그런 게 좀 있었는데 요즘은 이제 정보가 많이 오픈되니까, 그렇죠? 좀 점점 또 파산 뭐 워낙 많이 해서 이제 채권자가 막 결정적인 제보를 해서 판이 뒤집히는 사건은 이제는 없는 것 같아요. 이제는 뭐 있을 수는 있겠지만 예전처럼 이제는 크게 기대를 안 합니다. 그래서 이 그 채권자, 그렇죠? 개인 채권자가 있는 경우의 주의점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